대구 동구 맛집 순위, 리뷰 점수, 방송 점수, 즐겨찾기 점수를 종합한 대구 동구 맛집 순위입니다. 50위 무진장 함버지기 3872점, 대표 메뉴 군만두, 밀면. 49위 더큰본부 평화시장점 3891점, 대표 메뉴 문어똥집, 통오징어똥집. 48위 80 은가비 3909점, 대표 메뉴 능이토종오리백숙, 토종닭볶음탕. 47위 팔공산장작구이 4018점, 대표 메뉴 삼겹살장작구이, 오리장작구이. 46위 대구 메리어트 어반키친 4111점, 대표 메뉴 호텔 뷔페, 양갈비. 45위 맥도날드 대구동호 DT점 4122점, 대표 메뉴 맥스파이시 상하이버거, 더블 쿼터 파운더 치즈. 44위 쭈꾸미네 4154점, 대표 메뉴 쭈꾸미 세트, 새우 세트. 43위 촘촘 동촌유원지점 4243점, 대표 메뉴 팟타이, 직화소고기 쌀국수. 42위 홍천뚝배기 4287점, 대표 메뉴 뚝배기 해장국, 감자탕. 41위 C- 동촌유원지 본점 4401점, 대표 메뉴 조개모듬구이, 조개문어전골. 40위 브리니 80 4456점, 대표 메뉴 민트라떼, 크림치즈 퀴나망. 39위 숨쉬는 순두부 신암점 4485점, 대표 메뉴 영덕대게장 순두부, 해물순두부. 38위 청정한우수풀 16식당 4627점, 대표 메뉴 한우 1++ 숙성꽃등심, 한우살치살. 37위 산중식당 팔공산 본점 4663점, 대표 메뉴 사랑담따, 추갈담따. 36위 마고플레인 아양점 4686점, 대표 메뉴 탕종소금빵, 마고라떼. 35위 모닥 텍사스바베큐 동대구점 4765점, 대표 메뉴 토마호크 스테이크 풀코스, 2인 멤피스 플래터 세트. 34위 방촌시장 원조 떡볶이 4894점, 대표 메뉴 떡볶이, 김밥.
33위 독림식당 4998점, 대표 메뉴 솜칼국수, 부추전. 32위 원조돼지갈비찜 5028점, 대표 메뉴 돼지갈비찜, 볶음밥. 31위 효목골막창 5072점, 대표 메뉴 소막창, 돼지막창. 30위 일경식당 5082점, 대표 메뉴 수제 섞어 순댓국밥, 홍어삼합. 29위 구름순두부 5143점, 대표 메뉴 능이구름순두부, 매콤쭈꾸미볶음. 28위 가마솥에 누른밥 5173점, 대표 메뉴 숯불오리, 곤드레밥. 27위 슬로우벗 배럴 대구점 5190점, 대표 메뉴 배럴 화이트, 카스테라 소금빵. 26위 요모 대구본점 5210점, 대표 메뉴 날개튀김, 츠쿠네. 25위 만복이 쭈꾸미 낙지볶음 동대구점 5339점, 대표 메뉴 쭈꾸미 볶음, 왕새우튀김. 24위 곤지곤지 5405점, 대표 메뉴 강된장보리밥, 고등어구이. 23위 동신교 한려수도회타운 5573점, 대표 메뉴 완도광어회 포장. 22위 PF창 신세계백화점 동대구점 5671점, 대표 메뉴 창스치킨 레터스랩, 몽골리안 비프. 21위 우야지막창 동대구역점 5753점, 대표 메뉴 우야지막창, 양념막창. 20위 고향돼지국밥 5852점, 대표 메뉴 따로 돼지국밥, 따로 내장 섞어국밥. 19위 해금강 6054점, 대표 메뉴 특밀복코스, 참복정식. 18위 가원백숙식당 6116점, 대표 메뉴 함박능이닭백숙, 함박능이오리백숙. 17위 남경반점 6143점, 대표 메뉴 간짜장, 탕수육. 16위 풍천관 동촌유원지점 6188점, 대표 메뉴 민물장어구이 국내산, 풍천장어탕. 15위 송림식당 7054점, 대표 메뉴 뭉티기 생고기, 양지오드레기.
14위 올바렛 나사리 식당 7127점, 대표 메뉴 해물왕칼국수, 육회비빔칼국수. 13위 딤딤섬 신세계백화점 대구점 7168점, 대표 메뉴 하가오, 광동식 오리구이. 12위 심지 7491점, 대표 메뉴 모듬카츠, 심지스프 카레. 11위 밥을 짓다 본점 7636점, 대표 메뉴 여름 세트, 우리 땅 더덕구이. 10위 바비레드 신세계백화점 대구점 7799점, 대표 메뉴 바비스테이크, 레드크림 파스타. 9위 황토시골집 8521점, 대표 메뉴 오리양념 불고기, 닭백숙. 8위 동인정 갈비찜 전문점 팔공산 8550점, 대표 메뉴 동인정 소갈비찜, 동인정 치즈소갈비찜. 7위 라일락 식탁 9497점, 대표 메뉴 삼겹살 치즈볶음밥, 루꼴라 쉬림프 오일 파스타. 6위 팔공산 돌짬뽕 9673점, 대표 메뉴 통오징어 돌짬뽕, 낙지돌짜장. 5위 청담한상 1910점, 대표 메뉴 쭈꾸미 A세트, 페이스 추리고르곤졸라 피자. 4위 로렐트리 동촌유원지 본점 11,467점, 대표 메뉴 로렐 시그니처 피자, 프리미엄 부채살 스테이크. 3위 팔공노을 철판구이 11,601점, 대표 메뉴 커플 세트, 최고급 삼겹살. 2위 사파키친 12,548점, 대표 메뉴 쉬림프라이스, 팟타이. 1위 고인돌 14,352점, 대표 메뉴 닭똥찜 모듬, 뚝배기찜닭. 맛집 탑10의 다른 랭킹이 궁금하면 구독하세요.